새롭게 출시된 레몬 제스트맛 쿠키를 한번 뽑아보도록 할 건데요. 자, 저는 현재 44,540 크리스탈을 존버한 상태고요. 자, 근데 아티팩트도 뽑아야 되니까 일단은 100개만 구매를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게 준비는 완료된 상태고요. 현재 픽업 쿠키 뽑기권은 111장, 일반 뽑기권은 107장, 그리고 아티팩트 뽑기권은 104장이 있고요. 이걸 모두 오늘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과연.
와, 근데 일단은 재물을 바치자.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거는 그냥 무심하게 툭. <laughs> 여기서 한번 나와주세요. 기차 스킵. 한 번 더 갑시다. 3, 2, 1, 가보자! 가보자! 오! 빡!
아, 나온 게 어디야?
아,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뽑기 한번 뽑아볼까?
어, 이게 중요하지.
오케이, 이것도 중요합니다. 자, 가봅시다. 제발, 하나만 주세요. 구슬을 문지르세요. 언제 문질러? 언제까지 문질러야 돼, 이거? 저, 제발. 떴다. 떴다.
우와, 떴다, 떴다.
떴다.
뭘까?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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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떴다.
어, 그 보라색이면 뜨어요, 원래.
떴다! 와, 레몬! 레몬 제스트맛 아티팩트가 바로 나왔다고?
우와, 대박.
우와, 대박 났네. 자, 이 기세를 모아서 한 번 더 가봅시다. 이번 거는 문질러 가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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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보라색!
오, 또 떴다.
또, 또, 또.
우와.
뭐야?
뭐야, 이거?
제발 레몬. 제발 레몬.
뭐야?
제발 레몬. 제발, 제발 레몬. 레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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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몬. 오! 레몬 없는데?
나이스. 대박.
야, 뭐야? 아, 깜짝이야. 와.
우와, 대박.
와, 소다가 나와버렸어. 제가 소다가 없었는데. 야, 대박입니다. 아, 이거 운을 근데 너무 여기다 다 쓰는 것 같아. 어? 운을 여기다 쏘는 것 같아. 어떡해, 이거.
근데 픽업은 확률이 높아.
아, 높지, 알지. 자, 일단 이거부터 다 소모를 시킵시다.
어.
자, 갑시다. 아, 이게, 아, 레몬 하나만 탁 떠주면 너무 좋은데. 안 떴고요. 하나만! 자! 아이, 파란색이죠.
아, 몰라, 보라색이 떴다, 떴다.
오, 보라색! 오! 제발, 제발! 뭐가 나올까? 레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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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몬. 여기서 레몬 하나 뽑자. 진짜, 제발.
파이어.
과연, 제발, 누가 나올까? 누가 나올까? Go! Go! Go!
누구지?
다크초코.
아.
아, 가보자! 보라색! 아.
아, 처음에 운이 너무 좋았다?
아, 여기서 레몬 하나만 주세요, 진짜. 아티팩트에서 하나 줬잖아. 그럼 여기서 하나 줘야지. 그렇지! 보라색 떴어. 제발.
누굴까?
아, 나 진짜 레몬, 제발, 형님. 레몬 형님. 여기서 하나만 주세요. 누굴까? 레몬이다. 이거 레몬이다. 어?
누구지?
뭐지? 제발. 아,
뭐야? 뭐야? 누구야, 방금?
방금 캐모마일 아니었어?
레몬인가? 아니야, 아니, 마법봉 들고 있던 것 같은데?
캐모마일, 씨. 어? 뭐야? 두 개 나왔어?
뭐야?
우와, 대박! 락스타가 나와버렸네! 와, 좋습니다. 와, 자, 이제 중요한 부분이 메인이 남았는데요.
메인이다, 메인.
일단 하나는 무조건 확정이거든?
그치, 하나는 확정.
확정이고.
하나가 확정인데, 삼성을 하려면 세 번이 나와야 되나?
그치, 세 번이 나와야죠.
와, 세 번. 근데 여기 확률 높아서 가능할 것 같아요.
목표는 삼성입니다.
오케이.
가 봅시다. 제발, 진짜 바로 그냥 첫!
어? 아, 이거 영혼석도 잘 나오네.
일단 나왔다. 오, 레몬! 오, 레몬!
영혼석이 잘 나오네.
아, 근데 벌써 10개를 까먹었기 때문에 바로 하나 또 들어가 봅시다. 자, 들어가자! 보라색! 아!
어? 또 나왔어.
오, 레몬! 레몬 또 나왔다.
아, 피가 뽑기에서는 영혼석이 잘 나오는구나.
상세확률에 쿠키 영혼석이 7%죠?
뭐, 7%.
7%입니다.
우와.
자, 제발 보라색.
아.
아.
어? 영혼석도 안 나왔어.
자, 이거는 확정입니다.
일단 이건 확정이죠.
황금색이네.
야, 장난하냐?
<laughs> 스킵?
아, 보자.
오케이.
자, 레몬 제스트.
근데 여기서 레몬이 두 개 나올 수도 있잖아.
오? 맞네.
두 번 나올 수도 있어.
어, 맞네. 그럴 수도 있겠다.
아까 락스타랑 카모가 두 개 나왔듯이.
그치, 그치, 그치. 와, 레몬 제스트.
레몬 드디어 나왔고, 자, 스킵을 해봅시다. 자, 제발 두 개, 두 개! 어? 아.
생각보다 짜릿할 거가 레몬 제스트죠.
오케이.
과연.
왜 스킵이 있지?
어?
왜 스킵이 있지?
원래 있어.
아, 그래? 오! 봐봐! 우와, 나왔다! 두 개 나왔다! 두 개 나왔다!
대박. 야, 어?
스킵 떴어!
어? 뭐야?
제발!
아, 야, 유튜브 각이다, 이거.
대박이다, 이거.
<laughs> 자, 일단 2성 확정 됐습니다.
이제 한 번만 더 보면 삼성이죠? 어? 아니지. 조각도 있으니까 조각이 모이면 또 삼성이 될 수도 있잖아.
제발.
오! 나이스. 삼성이다.
제발. 레몬, 레몬, 제발.
와.
제발, 레몬, 제발. 레제, 제발, 레제, 제발. 삼성, 가보자. 레제, 주세요. 제발, 레제, 가자.
나이스. 어?
카모마일 실합니까?
아, 아직 몰라. 아직 몰라요.
아니, 0.7%가 나온다고?
아직 몰라요. 레제 뜰 수도 있어.
야, 카모마일 이거 우성 되겠는데? <laughs> 아, 야, 이게 말이 됩니까? 깰 뜯는 빛. 이거 36번밖에 안 남았네. 이거 바로 갑시다.
깨.
오케이.
오, 떴다.
뭐야? 레제냐?
어, 레제다. 나이스.
아, 야, 이거 미쳤나봐. 야, 이게 말이 됩니까?
와, 픽업에서 다른 게 나오기 쉽지가 않죠?
어?
뭐야?
야, 이번 진짜 레제 나와줘야지. 아!
어?
나쁘지 않아? <laughs>
뭐야, 근데?
아니, 저기요. 16회 남았는데요?
와, 다이아를 써야겠네, 여기도. 그냥 3,000원에 남겨놔야 돼.
그럼 이거 먼저 쓰자. 자, 과연. <clears throat> 아, 여기서 두 개 나와주면 너무 좋은데.
그치. 어차피 확정이야, 이거는.
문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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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질. 가보자. 두 개 나와주세요, 제발. 두 개 나오자, 두 개. 하나. 끝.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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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어? 10개 아닌데?
어, 이렇게 아니야. 두 개 떴다, 이거.
오!
나이스. 야, 한 개 더 있어.
너무 삼성이야, 나.
야, 한 개 더 있어. 한 개 더 있어. 마지막에 한 개 확정 아니야?
아, 야, 근데 나 삼성 확정이야.
오, 대박. 대박.
이게 지금 16회밖에 안 남았거든.
어?
삼성이야.
대박.
아티팩트. 그러면
여기에 삼성을 찍고 나머지를 이제 레몬제스트에 투자해야겠네.
두 개를 사야 되잖아. 자, 일단 하나 가봅시다.
아, 여기서 뽑으면 단뽑에서 나오면 기분 진짜 좋겠다.
제발. 우와! 미쳤다. <laughs> 아, 16개 괜히 샀어!
아, 씨, 말도 안 된다.
야, 이거 뭐야? 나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와.
어?
어?
아, 이거를 뽑아야 총재가 되네. 오, 지금 심장 떨렸어.
와, 맞네.
<laughs> 그럼 개꿀이잖아.
와. 야, 이거, 야, 근데 단뽑에서 나오는 게 신기하다.
개꿀이잖아. 하나만 더 줘, 그럼. 자, 나 하나만 더 줘. 하나만!
아,
이건 확정이죠.
이건 확정이죠.
확정입니다.
한 개 뜨냐, 두 개 뜨냐의 차이죠.
그렇죠. 바로, 바로 떠라, 그냥. 아, 한 번. 오케이, 두 번째 떴어요. 레몬 떴고요.
나이스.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지금 세 번을 더 뽑을 수 있거든, 현재?
오, 맞네.
여기서? 여기서? 그냥 바로 나와주면 너무 좋은데? 땅!
오, 나이스.
됐다?
와, 뭐야.
아니, 운이 이렇게 좋다고? 아, 근데 진짜 여기서 레몬 진짜 캐모마일 같은 소리 하지 말고, 진짜. 캐모마일 두 번 나온 거 실합니까? 유튜브 각 나오잖아. 레몬 두 번! 레몬 두 번! 락스타!
나쁘진 않아요. 오, 락스타 날이네. 오! 아.
이거 다음에 뜨죠? 락스타. 스킵.
야, 락스 나쁘지 않죠?
락스타 좋아요. 락스타는 모든 플레이할 때 좋기 때문에. 자. 아, 이거 보라색 안 뜰까봐 무서워. 땅! 아.
아.
자. 땅! 아, 레몬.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나왔어.
레몬 어떻게 나왔어?
우와.
보라색이 아니었잖아.
뭐야?
왜 튕겨?
뭐야, 이거 왜 튕기는 거야?
왜 튕겨? 자. 아, 근데 어떻게 튕겨?
어떻게 떴지? 진짜 신기해.
빵! 우와! 아, 진짜. 마지막인데.
나이스.
제발 진짜 하나만 더 주세요. 레몬 하나만 더 주세요. 제발. 나왔다. 나왔다.
아니, 말이, 뭐,
와, 이거 왜 이렇게 꼴보기 싫지?
아, 캐모마일 뭐야.
따뜻한 향기.
와, 진짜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아, 이걸 키우라고 계신가?
아, 진짜 꼴보기 싫어.
아니, 진짜, 캐모마일 오늘 뭔 날이야?
<laughs> 세 번, 네 번 뽑았나?
와, 이거 키우라는 거네. 이거 몇 성 될까? 와.
와. 자, 이렇게 뽑기는 끝이 났고요. 자, 이렇게 뽑기로 해서 삼성 삼성을 달성을 했습니다. 생각보다 나쁘지 않게 나온 것 같은데?
나쁘진 않아.
왜냐면 아티팩트도 삼성에 쿠키까지 삼성이기 때문에 뭐 5성이 나왔으면 더 좋았겠지만 아쉽게도 캐모마일 때문에 <laughs> 이거 캐모마일 한번 키워봐야겠다.
그쵸. 진짜. 키우라는 계시야, 이거.
맞아, 이건 키우라는 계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저희 뽕브로스 채널 구독, 좋아요, 전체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렛츠 뽕뽕뽕 뽕뽕 안녕.
빠빠빠.